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집 뒤에 야산에 꾸찌뽕 이파리 좀 따러 왔어요. 한 접시거리만 따고 갈게요. 이거는 무슨 꽃인고? 처음 보는 꽃이네. 이게 무슨 꽃일까? 이거는 으름 덩쿨. 으름 덩쿨. 한국 바나나 으름 덩쿨. 엄청 퍼지겠죠? 나무 타고 올라가겠죠? 장모님, 우리 장모님, 하얀 가슴에 무색무지개 곱게 곱게 그리던 날 언제부터인가 우리 사이에 바람처럼 스며든 공간. 잘 따는데? 많이 컸어. 그지? 어? 또 담아? 응. 이만큼 땄어요. 우리 사이에 야, 진짜 세월 빠르구나. 벌써 이렇게 푸르름이 5월이 됐으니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어린이 세상. 오늘 어린이날이네 진짜.
오늘이?
응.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5월 어린이날. 응? 그만 따 이제 집에 가자. 아, 고라니 때문에 놀랬어. 고라니가 너무 무서워졌어요. 어찌하면 좋을까요? 가자. 갑시다. 아씨, 이거 뭐 또 잡아당겨.
이건 무슨 나무일까? 산초인가? 산초? 산초인가 봐.